예, 안녕하세요. 심플러티비입니다. 어, 일요일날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죠? 아, 많은 분들께서 또 쉬고 있는 분도 있을 텐데 아마 주식창을 또 보시거나 어, 뭐 관련 뉴스를 또 이제 캐치를 하시면서 내가 가진 종목들을 이제 다 들여다보고 계시겠죠. 어떠한 종목을 비중을 확대를 할지 축소를 할지 혹은 또 손절할지에 대해서 어, 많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확신이에요. 네. 어, 이런저런 이제 저도 뭐 뉴스를 매, 어, 매체를 보기도 하고 그리고 어, 지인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종목마다 확신을 가지가 어렵대요. 그러니까 정확한 어떤 시점에서 네, 뭐 예를 들게요. 네, 이건 나중에 보여드리고, 그러니까 부광약품 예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확신이 없다. 즉 내가 여기에 사서 손실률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인데 그러한 손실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조금 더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광약품이 어떠한 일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어떠한 단계에 와 있고 또 어떠한 재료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지금의 차트를 봤을 때 이놈이 저점을 지금 여기 찍고 있잖아요. 저점 가격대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를 이탈해서 내려올 확률이 높을까, 아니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점진적인 흐름으로 쌍바닥, 쓰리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본다고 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죠. 어떤 분들은 뭐 이십 개, 뭐 많게 삼십 개까지 매매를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 중에 삼십 개, 아니라 이십 개의 종목의 한 가지가 부광약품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있는데 다른 종목들 중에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까지 꺼진 종목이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합니다. 왜? 종목 수를 줄여, 줄여, 어, 필요가 있으니까. 내가 정말 천재도 아니고 손이 빠른 것도 아닌데 어떻게 열 개 이상의 종목을 컨트롤 가능하죠? 절대 못해요. 절대 그렇게 바둑판처럼, 어, 백화점식으로 종목을 나열해서는 절대 절대 나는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라는 종목보다는 내가 뭐 예를 들면 부광약품이 더 좋아 보인다. 그러면 과감히 이 종목을 손절을 하고요. 손절을 하고 여기에 편승을 시키는 거예요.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종목 수가 하나 없어지죠. 없어지죠. 네. 이렇게 X하고 없어지면 그래도, 어, 마음은 편안해요. 진짜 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하고 마음가짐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흘러가야만이 내가 정상적으로 그 종목에 대해서 집중할 수가 있고 매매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첫째 주 혹은 십일월 말까지는 어떠한 작업을 하냐? 이번 주? 예, 한 가지 종목이 바둑판처럼 백화점식으로 많은 종목들이 있으면 과감히 손절할 종목은 손절을 하고요. 없애고 여기에 더한다. 줄인다. 네 개를 두 개로 줄이고 두 개를 하나로 줄이고, 네, 이렇게 줄여보세요. 예, 그러면 뭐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여기에서 샀어. 그런데 손절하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왔어. 그러면 여기와 여기와 평균, 평균 가격대 형성이 돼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여기까지도 한번 가요. 중간 어떤 그 가격 밴드까지는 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천만 원 물렸어. 다시 여기서 뭐 최소 오백에서 많게는 천을 사, 사게 되면 평단가 이만큼 낮춰지거든요. 그러면 상한가 한 방이면 버-, 벌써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 방이 다 있어요. 종목들마다. 녹십자도 그랬고, 네. 그 다음에 또 뭐 종근당도 그랬고, 셀제, 셀제도 뭐 지근지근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상황들이 뭐 그런 바이오 종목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한 번 더 챙겨봐 주시고 좀 스마트하게 매매를 하시길 좀 권고드립니다. 어, 글로벌 삼 차 팬데믹 공포가 지금 계속 대두되고 있어요. 또 아마 많은 매체를 접하시고, 어, 뉴스를 보신 것 같은데, 미국 같은 경우가 확진자 수가 십칠만 명이죠. 맞죠? 네. 이제 다음 주 되면 이십만 명까지 늘어난다는 말도 있고, 어, 어떻게 추이가 만들어질지는 좀, 어, 뭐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의 상태에서 봐서는, 어, 이제 시작이다. 삼 차 팬데믹이 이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다음 달 뭐 초까지는 더 좀 안 좋은 흐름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이제 추수감사절이 있죠. 여기에도 좀 경고가 나온 상황인데 또 어떻게 또 확진자가 퍼질지 좀 염려가 됩니다. 그리고 유럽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다 비상이다. 국내도 또 오늘까지 봐서는 또 삼백 명 이상대까지 또 확진자가 어 이제 이어진 상황이고, 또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까지 흐름을 봤을 때 천 명 이상 확진자가 예, 이렇게 예상이 된다라는 뉴스들이 자꾸 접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위기가 오고 있어요. 우리한테 참 생각지도 못했던 이 차 팬데믹, 삼 차 팬데믹, 또 나중엔 트윈데믹, 또 다른 바이러스가 창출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럴 때, 어, 위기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 <laughs> 집중하다 보면 그 위기를, 예, 승리로 가져갈 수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위기가 기회이다라는 말도 좀 나오긴 하죠. 그래서 그 누구한테는 위기가 되게, 위기이겠지만 내가 조금만 더 잘 판단하고 선택하다 보면 그런 위기가 충분히 나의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것도 희망의 메시지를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죠. 예, 뭐 진메트릭스가 저 바이오, 아, 어, 아스트라제네카죠. 예, 백신 관련주로 또 이제 묶이다 보니까 또 급등을 했었고, 그 다음에 앤디포스도 잘 올라가는 부분이고, 그리고 오텍 같은 경우에는 음악 병실, 예, 병동 관련된 이슈로 또 급등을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보면 항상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실 거예요. 언제 팔고 언제 사지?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오전에 남겨드렸던, 어제, 어제 남겨드렸나요? 어, 드렸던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에 충실하자. 그 부분이 오일선 매매를 할 때는 오일선 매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 지금 알서포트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네. 이십일선 매매를 할 때는 이십일선 매매를 하는 거예요. 네. 이십일선 매, 어, 황금선 타고 간 종목들을 쉽게 매도를 해버리면 이렇게 큰 상승을 가져가기 힘들다. 그리고 이때까지 이십일선 매매를 했다고 보면 여기선 급등을 달리기 때문에 뭐예요? 다시 오일선 매매 원칙으로 가져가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큰 수익을 가져갈 것이다. 매도하고 그때 기다렸다가 다시 재공략. 네. 오일선 탈 때 사든지 아니면 백이십일선 여기서 하방 경직이 나올 때 추가 매수, 아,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 해가지고 물량을 가져가든지. 지금은 또 뭐예요? 끌고 가는 거죠. 이제 급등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전 매물대를 보고 이만 원대를 보고 봉이 밀집되어 있던 여기 지금 또 단기 매도권이 나오겠죠. 그때까지는 오일선을 보고 가는 거예요. 달려가는 거예요. 네. 달려가는 말에 올라타는 그 부분은 이런 부분이라고요. 속임수 눌림목 보시죠. 음봉. 이럴 때 올려주고 내려주고 올려주고 쉬어가고 이럴 때 달리는 말이 가끔 서서 네, 물을 마실 때 올라탈 수 있는 거예요. 혹은 시가가 떠서 가죠. 그럴 때도 공격적인 베팅을 하신 분이라고 하면 여기서 매수해서 끝까지 들고 가다 보면 큰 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도 눈에 보입니다. 네, 제가 항상 텔레그램에 남겨드렸던 그런 어떤 짤막한 내용들 그리고 종목들에 조금만 더 집중해 보시고요. 또 다, 다른 전문가 분들도 이제 언급하는 그런 종목들 또 매매 기법이 있겠지만 일단 심플러 티비를 알고 오셨고 텔레그램에 가입을 하시고 또 이제 뭐 보고 계시니까 어 제가 뭐 쉽게 던지는 말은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 잘 캐치하다 보시면 또 생각지도 못했던 수익들이 생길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 웰크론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웰크론이 여기에서 지금 흐름을 보면 <clears throat> 전 이때 급등을 이제 수익을 실현하고 지금 관망을 하고 있는데 아직 좀 물리신 분이거나 혹은 여기 꼭지에서 사신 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매수점이 어디인지 저점이 어디인지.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라인을 긋는 거예요. 추세 라인. 이렇게 라인을 긋죠. 예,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도 그어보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어보고 그러면 이 웰크론이라는 놈을 보면 에너지가 확장을 하고 이후에 이제 수렴을 하는 부분이죠. 어, 파동을 어떤 원리인데 수렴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꼭지점에 와요. 예, 와요. 모여요. 에너지가 모이거든요. 이 모일 때 방향성이 정해진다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그 방향성은 정해지는 것이다. 어쩔 수가 없다. 예, 어쩔 수가 없다. 힘의 어떤 원리, 생명력이 있는 어떤 심장의 박동 소리처럼 뭔가 만들어질 것이다. 네. 그러다 보면 실, 어, 실제 웰크론이든 다른 종목이든 한번 다 보세요. 이렇게 트라이앵글이든 사다리꼴이 만들어지는 그런 라인들을 그려보시고 힘의 균형, 힘의 어떤 꼭지점이 어디에서 몰릴 것인지 파악하다 보면 어, 큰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고 만약에 손절을 하게 될 때, 내려갈 때 적절한 시점에 손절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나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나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추세 라인을 긋자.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것을 잊지 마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수젠텍이든 뭐 디엔에이링크든 어, 나노엔텍이든 여러 가지 종목들 지금 언급이 되었죠. 에프디에이 어떤 승인 어, 과정이 이제 취소가 되었고 유통 판매가 좀 막힌 걸로 지금 나오는데 아, 많은 분들이 고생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 일단 저는 방송들마다 항상 제가 강조드릴 거 기억나시죠? 네. 진단키트 관련주 중에 예, 여러 가지 제가 언급을 드렸던 바가 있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추세가 살아있는 걸 가야 돼요. 그리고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에도 근 두 달간 예, 여기서 뭐 이렇게 손절하시면 잘하겠지만 근 두 달간 상한가 갔던 진단키트 관련 종목은 바이오스마트밖에 없습니다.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들고 가는 거라고요. 내려오면 추매. 맞죠? 씨젠도 괜찮은 바가 있겠지만 이상해요. 씨젠은 이상해요. 예, 그냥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올라갈 때 진짜 올라갔으면 벌써 이만큼 가야 돼요. 갈 종목이라고 하면 바디텍 메드처럼 어디 갔어? 예, 이렇게 가야 된다고요. 내려갔다 하더라도 네, 내려갔다 하더라도 빨리 활개치, 활개를 이렇게 좀 띄고 다시 반등으로 와서 이틀 상승, 하루 이틀도 이제 눌러줄 수 있겠죠. 그런 흐름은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씨젠은 뭔가 이상해요, 지금. 네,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팔았어요. 뭐 악재가 있는 것 같아요, 회사에. 예, 직접 물어보세요, 주담한테. 저는 일단 할 만큼 하고 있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젠이 급등할 수가 있겠죠. 어, 급등은 한다 하더라도 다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 첫 번째 올라간다 하더라도 쌍바닥을 듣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잘 판단해 달라. 그렇게 또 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또, 어, 걱정이 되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과 사랑을 할 수가 있는데, 네, 그 누구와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항상 중요한 건 뭐예요? 집착을 하지 말자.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자라고 그 누구가 다 그렇게 말을 하겠지만 저는 아닙니다. 주식과 내가 가진 종목과 사랑에 빠질 수가 있는데 집착만 안 하면 된다. 집착하지 말자. 어, 아닐 때는 가감히 버려야 된다. 그리고 손실이 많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들 중에 적절한 포인트에 가져가면, 예를 들게요. 바디텍메드로 옮겨갔으면 지금 여기서 옮겨갔, 같이 옮겨갔죠? 그러면 수익이 생겼잖아요, 지금. 네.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바디텍메드는 십일 퍼센트 올라갔고, 바스는 안 내려오고, 네, 좋은 뉴스가 또 남아있고, 에프디에이 승인권이거나 또 대규모 실적 공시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네, 그런 것으로 가야 되는데, 수젠텍, 랩지노믹스, 예, 그 다음에 또 나노엔텍 같은 경우가 약세 흐름이 계속 나올 수, 나오는 흐름이 그냥 안 좋아요. 피씨엘도 그렇고. 피씨엘 좀 괜찮았어요. 예. 악재가 나왔지만, 어, 개인의 어떤 판단의 입장에서 잘 선택해 보십시오. 이것, 이것을 그냥 단기 악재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 어, 최근에 실적 공시가 컸던 종목은 괜찮을 것 같고요. 실적 공시가 별로 없었던 종목에 대해서는 더 큰 악재가 되지 않을까. 에프디에이 승인, 승인 과정 취소 어떤 그 뉴스가 크게 작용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일단 백신 관련주 종목들 아스트라제네카든 모더나든 나중에 어 이제 뭐죠? 화이자, 그 다음에 사월, 어, 십이월 달에는 존슨앤존슨이나 그런 수혜 종목들을 항상 발굴을 하고 검토를 해보세요. 네. 어떤 게 있었지? 네. 케이피, 케이피엑스 생명과학도 그렇고, 제일약품, 태경케미칼, 그 대한과학, 세운메디칼, 맞죠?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공략했던 오텍, 어, 엠브이, 그 다음에 또 뭐, 진메트릭스는 단기 단타 가능하고 오일선 이탈전까지는 한번 호-, 어, 가져가다 보면 또 다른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백신 관련 종목 아이큐어도 수익을 한 번씩 줬던 종목인데, 중요한 거는 아이큐어도 오일선 이탈 안 했잖아요. 근데 그, 그럴 때는 그냥 들고 가는 거 좋아요. 왜냐면 거래가 없이 거래가 없이 눌러준 거에 대해서 되는데 양봉으로 자꾸 뭔가 힘의 균형이 몰린다. 그리고 종가상 어쨌든 어 뭐 괜찮은 흐름으로 갔다. 중간에 급등도 했겠지만 이럴 때는 오일선 이탈 전까지 끝까지 들고 가다 보면 좋은 흐름을 어 볼 수가 있을 것이고, 반대로 안 좋다고 보면 오일선 이탈하게 되면 전량 매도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아마 이 종목이 어 보자. 네, 추세를 잘 지켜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저는 다시 재공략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다 열어놓고 보세요. 네, 종목들을, 공략한 종목들 다 열어놓고 보시고, 이건 또 말씀드려야 되는 태경케미칼 말고 보자. 네, 제가 방송에서 잠깐 언급드렸고, 그 다음에 제 개인 블로그에 설명드렸던 에이비프로 바이오인데요. 어, 제가 기법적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거래가 이렇게 활성화됐죠. 네, 삼 일 연속으로 올라간 거에 대해서는 정말 좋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케이, thank you. 근데 그 다음에 내려오는 그 봉에서, 네, 밑에 꼬리가 달리면서 오일선 터치 나왔고 거래가 없이 눌러졌죠. 네, 크게 상승한 바가 없습니다. 그럴 때 오일선 손절가 잡든 혹은 재공략을 하든 거래가 없이 눌러준 거에 대해서는 안도의 한숨 쉬고 그 다음 날까지 봐야 돼요. 보다 보면 또 급등이 나와요. 이렇게 달려가요. 예, 희한하게. 아, 그래서 이제 뭐 상한가 두 번을 또 수익을 가져간다는 뭐 댓글도 제가 봤는데 그렇습니다. 항상 뉴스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법이에요. 기법적으로 내가 급등주를 어떻게 거래량과 엠에이씨디 그 다음에 오일선, 이평선의 기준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자. 자기만의 기준과 원칙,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을 잘 세워보자. 그러다 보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이제 위기가 왔거든요. 위기가 왔는데 이렇게 확진자가 어, 도래가 되면 중환자도 막 가슴 아프겠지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어떤 부분, 분야에 대해서 좀 부각이 될까요? 어떤 분야에 대해서. 그런 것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진단키트가 무조건 답이냐? 또 그런 게 아니겠죠. 그리고 내가 뭐 일억을 투자하는데 오천만 원 이상, 칠천만 원 이상을 진단키트에 투자하는 것도 옳은 방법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하셔도 안 되고요. 정확하게 어, 타이밍이 안 나요. 어떤 타이밍이냐면 내가, 내가 가진 돈이 일억인데 정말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이 있으면 제대로 된 어떤 매도와 매, 매도와 매수의 위치를 가져갈 수가 없어요. 심리적으로 흔들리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니까. 나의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제대로 된 판단과 어떤 매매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종목들마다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정말 많으면 삼십 퍼센트 그렇게 챙겨보시는 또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구독을 고민하신 분들은 구독을 해주세요. 예, 어쨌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주중에, 아, 주말에는 꼭 한 번은 이렇게, 이렇게 전체 영상을 남겨드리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저녁 영상을, 어, 하루도 빠짐없이 남겨드린 바고, 그리고 그러니까 심플러 패밀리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아마 더 좋은 유익한 어, 정보들, 그 다음에 저도 회원들 위주로 제가 또 이렇게 뭐 멘트도 남겨드리고, 네, 그렇게 저 나름대로 열심히, 어, 어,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돈의 어떤 그 가치보다는 함께 이제 이게 위험, 이게 위험, 위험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위기죠. 네, 위기를 현명하게 다, 현명하게 잘 대처하고 또 슬기롭게 하기 위한 또 하나의 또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어, 어, 말씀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 이제 힘들 시기인 것 같은데 잘 생각하고 제가 영상에 남겨드렸던 그런 종목들 중에 또 급등할 종목들이 좀 보이거든요. 네, 앤디포스도 지금 흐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십일선 터치가 잘 나왔기 때문에 또 한 번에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시그널이 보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 돌아갈 것이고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수익을 내보세요. 그리고, 어, 심플러 응원해 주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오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